안녕하세요. 뿌리랑이 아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뿌리랑이 아빠입니다.
네.
이요, 이요, 이요.
어, 소방차가 지나가네. 오늘 저희는 어, 가을을 맞이해서 뿌리랑 어, 생애 첫 등산을 가려고 합니다.
등산 말고 가현산.
어? 어, 그치. 가현산에 등산을 하러 갑니다. 어, 오늘 사실은 저희가 그 당일로 캠핑을 가려고 했는데 음, 뿌리가 웬일인지 오늘 캠핑은 안 간다고 해서 어, 급하게 가현산에 등산을 가기로 했고 어, 점심은 와이프가 싸준 김밥 도시락입니다. 맞습니까?
네.
어, 그래서 오늘 일단은 자전거를 타고 산 앞까지 가서 자전거에서 내려서 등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뿌리 고고!
고고.
만세! 고고!
만세. 아니, 여기 가야지.
아니야, 일로 올라가야 돼.
아니, 여기.
어디로?
여기 가야지.
일로?
응.
저 등산객 분들은 절로 올라가는데 절로 가야죠. 그렇지. 낙엽이 많아. 뿌리야, 낙엽이 많아.
네?
벤시몽 신고 괜찮겠어?
네.
어, 벤시몽.
이건 뭐야?
뭐야, 밤송이. 아, 도토리네, 도토리. 참 도토리.
청도 돌게.
참 도토리 껍질.
이건 뭐야?
어디?
이거.
그거, 그거는 뭘까? 무슨 갈대 같은 것 같은데.
이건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저거는 이제 등산 산을 오르고 나서 먼지가 옷에 묻으면 먼지를 터는 기계야. 청소기 같은 거야. 우리도 올라가 볼까?
응.
자,
어? 진액이 안 나와?
어, 이건 다 마른 솔방울이야. 송지는 다 떨어졌어. 응, 응.
떨어졌어. 여기도 있는데?
거기도 있어. 위로 올라가서 또 볼까?
응.
응. 자, 도토리 하나 주웠어?
응.
다람쥐가 먹다가 놓쳤나봐. 먹다가 흘렸나봐, 다람쥐가.
우리가 자연 다운되는데 이걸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 건 어때?
응. 어. 어. 그래.
이건 또 뭐야?
밤송이들이 떨어져 있네.
한번 까봐.
까봐.
응.
어디 보자.
한번 까봐.
어디 보자. 준서도 까봐. 까봐. 발로, 양발로. 그렇지. 어, <laughs> 그렇지. 까봐. 까져?
응.
어, 안에 있어?
뭐가 있는 것 같아.
안에.
아빠가 이거 한번 까봐.
그래?
저거를 주워서 하는 과정이 너무 힘든데
어.
이자.
저거 몇 개 주워갖고.
이자. 응? 뿌리야.
네?
이거 다람쥐가 다 먹었네. 안에 비었는데? 빈 거야.
와, 산, 산, 산 진짜 오랜만이다. 응, 여기 나무 높은 거 봐, 앞에 위에. 위에 나무 키가 어때?
무슨, 무슨 소리지?
어. 귀뚜라미 아니야?
귀뚜라미 소리가 들려.
귀뚜라미 소리 들리지?
뚫, 키뚫, 키뚫, 끼뚫.
귀뚤, 귀뚤, 귀뚤.
와, 밤송이가 많이 떨어져 있네.
어.
다들 어디다 떨어졌지?
다들 어디서 위에서 밤나무인가 이게? 밤나무에서 떨어졌나 봐.
어디지?
어, 가보자.
가보자. 수박을 여기 하나 두더져 가자.
응. 하나 주워.
응.
알았어. 올라가면 아마 막걸리 아저씨가 있을 수도 있어.
막걸리 아저씨.
어.
그래. 막걸리 아저씨요?
응. 뿌리는 유기농 주스를 마시고 아빠는 도시락에 막걸리 마시면 어떨까?
응. 좋아.
좋아. 가자. 이 산은 엄마랑 아빠랑 뿌리 태어나기 전에 많이 올랐던 산인데, 음.
응. 응.
산에 나무 봐봐, 위에. 우와. 나무가 진짜 많아. 이거 숲이지, 숲.
두.
숲.
맞아.
음, 숲. 자, 조심해. 미끄러지지 않게.
응.
벤시몽 신어서 우리 뿌리가 벤시몽 잘 신고 온 것 같아?
응.
어, 잘 올라가네.
어, 뾰족한 거 뭐지?
밤송이가 납작해진 거야.
납작해요?
어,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서 납작해졌어.
왜요? 응.
준서 이따 밤송이 뭐 여기도 납작해졌지?
어디?
여기 밤송이도 납작해졌잖아. 이러고 그렇게 밟고 지나가면 납작해져. 우리 마스크 벗고 가볼까?
네.
그러니까 자, 오, 혼자 씩씩하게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빠도 여기 올라가와.
알겠어, 뒤따라갈게. 가자.
아,
응. 안 힘드나요?
네.
아, 산을 오르고 있어 우리가.
응.
준서, 근데 아빠 궁금한 거 하나 물어봐도 돼?
궁금한 거?
응.
물어봐도 돼.
오늘 캠핑장 왜 가기 싫었어?
어. 뭐여서.
멀어서?
응.
가까운 데 간다 했잖아, 김포. 가까운 데 가려고 했었는데 차 타는 게 싫어서?
응.
응. 그렇구나. 나중에 가고 싶을 때 그러면 얘기해줘.
네.
응.
올라와도 되지.
어, 올라왔네. 가자.
자, 아빠가 먼저 얘기해볼게.
응.
뱀.
그리고
준서가 한번 얘기해야지.
다람쥐.
다람쥐?
응.
아빠는 토끼.
염소.
염소? 숲속에 염소 있어?
응.
그럼 아빠는 멧돼지.
탕어.
상어?
응.
숲속에 상어가 있어?
응.
숲속에서 상어가 뭐 하고 있어?
탕어? 먹이를 찾고 있는 거 같아.
아, 숲속에서 상어가 먹이를 찾고 있어?
응.
상어는 물속에 있는 동, 물속에 있는 거 아니야?
물속에 있는 거 맞는데 탕에 개불 물고기가 없드는 건.
응. 응. 어. 물고기가 없다고?
응.
물고기가 없어서 산으로 왔어?
응.
아, 그렇구나. <laughs> 왜? 어? 왜?
아바.
어, 왜? 아, 뿌리야. 너 벤시 <laughs> 뭐야? 힘들어?
응.
어? 벤시몽 안녕하세요. 안아달라고?
응.
알았어. 벌써?
응. 아.
자.
아니야.
으이짜! <laughs> 야. 어?
아빠!
어?
아빠!
어.
위요, 위요, 위요.
야, 뿌리야. 야.
계단이 있는데.
봐봐, 아빠가 그랬잖아. 저거 나이키 신고 오랬지?
응.
계단이다.
그거.
어. 와, 몇 개야?
저는 해보자.
어. 하나, 둘, 셋.
높은데.
높아?
응.
와, 진짜 높은데?
높게.
이야, 이야. 와, 무슨 소리 들려?
패더이.
어.
올라가봐.
어. 아빠 숨소리가 제일 크게 들리지?
응.
와.
왜 미끌미끌해졌어요?
손이.
왜, 왜 물이 흘렀어요?
어. 손이. 어, 아빠 땀이야. 아빠 땀이 나서 미끌미끌 해줬어. 준서는 안 미끌미끌해?
응.
와, 아빠는, 와, 한 번에 두 칸 올라가요?
응.
어, 힘들 텐데, 하나씩. 그렇지. 어, 좋았어. 자, 얼마 안 남았다.
할머니 조금. 아빠 안 닿아요.
그래.
여기 더럽네.
자, 아이고야. 어때?
유비농은 마셔요.
유기농 주스?
응.
응.
어, 등산은 힘든 건가?
네.
등산은 힘들어?
응. 우리는 숲에서 뭐, 뭐, 뭐 좀 먹으려고 해요.
네. 맞아요. 숲에서 뭐 좀 먹으려 그래요. 잠깐만. 그럼 준서 주스 먼저 먹는다고?
응.
보리차 있고 주스 있는데.
뭐?
보리차 있고 주스 있는데 뭐 마실까?
주스.
주스?
응.
으아! 자, 응.
아빠! 말해봐요.
어, 뿌리야. <laughs> 자, 쓰레기는 아무데나 버리면 안 돼.
왜요?
아빠는, 아빠는 가져온 게 어딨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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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엄마 그거 안 넣어줬나 봐. 어머, 어머.
뭐?
아빠 탄산수 안 넣어줬나 봐. 어머. 아빠 뭐 마셔? 아빠 마실 물이 없네. 어머, 탄산수 없어.
막걸리는?
막걸리? 막걸리 아저씨 여기 없나? 아빠 준서 거 좀 마셔도 돼? 아빠 이거 하나 마셔도 돼?
뭐?
이거. 어린이집에서 줬던 거.
좋아.
고마워.
난
맛있어?
유비농 뚜뚜 란 간양록이네.
응?
다들 어디 갔다 온 거지?
산 정산에 가, 정상에 올라갔다가 내려가시는 거야. 산은 이렇게 뿔뚝 솟아있잖아. 높잖아. 지금 우리가 거기를 천천히 걸어 올라가서 정상 꼭대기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갈 거야. 응. 아, 좋네.
아, 좋네.
음. 엄마가 탄산수를 안 챙겨줘가지고. 자, 아빠가 넣어놨어야 되는데 엄마가 바빴지? 봐봐, 다들 이제 등산하시는 거야.
할만해 등산? 뿌리야? 어때?
어.
할만해?
응.
응. 짠. 짠.
열한 시 삼십삼 분. 딱 맞아. 한 시간 뒤에 밥 먹겠네. 딱 한 시간 뒤에.
나중에 엄마랑도 올까?
네.
엄마한테 등산 가자고 하자 나중에. 어때? 저, 저, 우리 오이 먹을까? 오이.
뭐야?
응. 오이. 좋아, 오이. 좋아, 오이.
무슨 노래야?
오이. 좋아, 오이. 좋아, 오이.
무슨, 무슨 노래야?
주세요. 이거 노래 있지 않아? 오이. 좋아, 오이. 좋아, 오이.
이거?
어.
노래 없어, 없어.
없어? 아. 음, 상큼해. 시원해. 응? 시원해? 또 줄까? 아, 손 말고.
왜, 왜?
찍어 먹어야지. 자, 음식은 숟가락 포크로 찍어 먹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놓고 있으면 커피 먹은데 가연정 진달래 동산에서 우리가 묘각사를 이렇게 갔잖아.
알겠습니까?
그리 입고 왔으면 이렇게 와야지. 넌 다시 이렇게 가고 있잖아.
응.
땡땡이도
아.
커피 한 잔 먹고 갈까?
거기다 뭐나.
네, 여기 앉으셔도 돼요. 어, 멍멍, 멍멍이도 왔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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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쟤는 왜 눈탱이가 시, 시꺼매?
걔는 그런 정인가 봐.
봐봐, 멍멍이도 왔지?
애기라서 지금 지금 저걸 힘을 주체를 못하는구만.
어때?
뛰어다니고 싶은데 못 보니까. 애가 막 저거 봐.
봐봐, 이뻐해달라고.
아우, 사람을 좋아한다.
이뻐해줘, 이러는 거지.
아무 사람한테나 막, 막 갈라 그러는구만.
응. 응.
애기야, 애기.
이거 아니면 또 올라가 볼까? <laughs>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이,
<laughs>
잉크 한번 해줘, 잉크.
윙크, 윙크 할 줄 알아, 우리?
어, <laughs> 애기들은 윙크를 다 저렇게.
<laughs>
<laughs> 한쪽만 안 되는 거지. <laughs>
가볼까? 네. 준비됐습니까?
네.
자,
우리는 준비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등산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애들이 덜 올라가.
여기 봐봐.
왠지 알아?
음.
체중이 가벼워.
안녕하세요.
예.
예. 가자!
우리는
고고! 자, 어디서 나무가 떨어지는 거지? 가볼까? 어. 자, 우리는 어, 형아들, 형아들도 오고 있어.
하나 또 없네.
가자. 뿌리 가자.
어?
거의 다 왔어.
응?
어, 손잡고 가자. 원래 여기 막걸리 아저씨 있었는데
막걸리 하늘 있어요.
막걸리 아저씨 오늘은 없나 봐. 어.
어디 갔지?
음, 여기 앉아서 쉬는 곳인데. 헤헤. 아. 자, 뿌리야 도착했습니다.
네.
박수! 박수! 만세! 만세! 여기 어디야? 저 멀리 봐봐. 여기 산꼭대기야. 저기 뭐가 보여? 저기 봐봐. 아파트들 많이 보여? 보여? 우리 산 꼭대기에 왔어. 어때? 좋아? 준사 이거 헬기장이네.
어디?
여기 H 써있지, 바닥에. 크게.
저쪽 H 어디?
여기 노란색으로 H 멀리서 보면. 이거 이거. 이게 헬기 착륙하는 곳이야.
뭐? 어디?
H
H 어디 있는데?
크게 딱 돼 있잖아.
어디 아직 안 보여.
봐봐. 여기 봐봐. H 크게 노란색으로.
H 아닌데?
그래. 아, 저기 뭐가 보여?
저기 보여.
아파트. 진짜 무슨 건물 진짜 많지.
거기다 봐봐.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잖아.
우리 꼭대기 산 꼭대기 온 거야.
이게 이쪽이라니까.
와, 등산 성공! 만세! 만세! 크게 소리 질러.
만세!
더 크게!
만세!
더 크게 해야지. 만세!
만세!
더 크게! <laughs> 저기 들리겠다, 아파트. 만세! 해야지.
만세!
야, 저기 보여 건물들? 진짜 높이, 그치? 와, 높이 올라와서 하늘에 끝, 하늘에 닿을까 말까, 닿을까 말까. 하늘에 가까워졌어. 최고야. 아, 박수! 박수!
오늘 날씨 어때?
오늘 날씨 써니 데이.
근데 구름이, 구름이 없는 보이는데?
구름이? 구름이 지금 하나도 없네. Sunny day, sunny day. 뿌리야.
소나무 잎은 뾰족뾰족하네.
소남. 맞아, 소나무 잎은 뾰족뾰족해. 뿌리야, 오늘 재밌었어요?
네.
오늘 산 정상에 와서 어땠습니까? 힘들었나요?
안 힘들었어요.
예, 다음에 또 올 수 있어?
네.
다음에는 무슨 신발 신고?
음, 라이키.
<laughs> 나이키. 그래, 벤시용 신고 오면 안 돼, 알았지?
응. 응.
감사합니다. 나이키 신고 와야 돼, 알았지?
응.
만세, 최고 최고!
근데 최고, 최고.
<laughs>
왔어요.
투산. 따라라라랑.
어, 어, 초탄.
응, 응.
어디에 지금?
나 지금 가현산 타고 올라왔어.
응. 올라왔어?
응.
어디까지?
지금 정상에 올라갔다가 저기 멀리 보이는 건물들 보고 다시 내려가는 중이야.
응. 응. 응.
너는?
나?
어.
나는 김밥 먹고 있어.
음, 누가 싸, 누가 싸줬는데?
내 엄마가.
맛있어?
응.
음.
나도 다른 산에 그, 그 김밥 먹고 있지.
음. 어, 그래. 하나 더 먹어.
응.
응. 음. 진짜 산 타고 나서 밥 먹으니까 맛이 어때? 맛있어?
응.
응. 그 엉덩이를 이쪽 저쪽, 엉덩이를 이쪽 저쪽, 엉덩이를 이쪽, 그렇지. 엉덩이를 이쪽 저쪽 흔들어봐. 더, 더 세게. 엉덩이를 이쪽 저쪽, 엉덩이를 이쪽 저쪽, 엉덩이를 빠르게 이쪽 저쪽 흔들어봐. 엉덩이를 이쪽 저쪽, 엉덩이를 이쪽 저쪽, 엉덩이를 이쪽 저쪽, 흔들이 이쪽 저쪽 흔들어봐. 어, 잘하는데? 고고다이노보다 잘하는데, 뿌리가? 핑이 추는 건가 그거?
응.
그러면? 핑이 추는 거 아닌가?
떴어, 떴어, 떴어.
떠떠떠떠떠다 <laughs> 이거야?
아니가, 아니.
그러면
한글로 떴다고.
아, 썼다고. 이렇게 알았어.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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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충.
핸드폰.
핸드폰 또로로로롱.
누구예요?
어, 여보세요? 어, 나 핑, 나, 나, 아, 나, 그 누구지?
누구예요?
로키인데.
로? 로키?
응,
로로키?
응. 너 착한 아이 스티커 많이 모았어?
아니,
많이 안 모았어?
하나, 다섯 개 모았어.
다섯 개 모았어? 그러면 다섯 개만 더 모으면 로키 만나네. 맞아?